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나눌 말씀은 역대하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므낫세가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셨, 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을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시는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역대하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히스기야의 종교 개혁에 대하여 함께 쭉 며칠간 나누었습니다. 히스기야는 개혁을 하였습니다. 하루아침에 된 개혁은 아니었지요. 그의 마음에 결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준비하고 기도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는 개혁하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함께 동행하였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성전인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으로 일어나면서 종교개혁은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기도하고 부르짖었습니다. 또 함께 이사야도 그렇게 그의 기도에 중보하였습니다. 그러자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앗수르 왕 산헤립을 망신당하게 하셔서 어떻게 했다고요? 그의 나라에서 그의 난자들에게 그들의 성전에서 죽게 했다라고 성전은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병에 들었습니다. 그때도 어떻게 했다고요? 전심으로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다가 히스기야가 그의 이름이 존귀해지고 세상에서 유명해지자 교만하였습니다. 그렇게 교만하였을 때 히스기야가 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의 진심을 다른, 담은 회개 뉘우침의 기도였습니다. 뒤집어진 거죠. 여러분, 뉘우치다라는 게 뭡니까? 뒤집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회심한 건 무엇입니까? 갈아입었던 옷을 뒤집어 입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배신이라는 단어 중에 영어 단어 betray라는 단어도 있지만 turncoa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옷을, 코트를 뒤집어 입다라는 뜻이에요. 히스기야가 자기에게 존귀한 이름이 입혀지자 어떻게 됐습니까? 뒤집어진 거예요. 옷을 거꾸로 입고 살았던 거죠. 하나님의 존귀를 입고 살아야 되는데 자기가 그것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존귀가 하나님께서 드러내게 하신 것을 잊어버렸다가 그는 어떻게 했어요? 그 배신의 옷을 뒤집어 벗어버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를 이스라엘의 종교개혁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자기 아버지 아하스가 다 망친 걸 히스기야는 회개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그렇게 오십여 년을 통치하다가 그의 아들 므낫세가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눴지만 아버지에게 좋은 것을 받았어요. 몇십 년 동안 켜켜이 묻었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 기쁨을, 기쁨이 되기도 하였고 하나님 앞에 잘못해서 혼나기도 했고 그런 모든, 그래서 다시 회개했고 그런 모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가득 닮은 여러분 담아진 그 선물 상자를 받아. 너 이렇게 살면 돼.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살면 축복받고 이렇게 살면 저주받아, 이렇게 하면 잘 되고 이렇게 하면 나쁘게 되라는 모든 사용 설명서를 받았어요. 심지어 그것을 보고 자랐습니다. 자, 여기 므낫세가 몇 살에 왕이 됐는지 보십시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십이 세라 그랬습니다.
최소한 물론 어렸을 때 왕이 됐죠. 여러분, 그렇지만 이 아이가 어떻게 됐어요? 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았어요. 뭐 여덟 살 이후로 한번 보았다 치시죠. 여러분, 이 므낫세 주변에는 또 신하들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어린 므낫세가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오. 자, 이 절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아버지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은혜 받은 것을 본받지 않고 이는 어떻게 해요? 이방 사람들의 것을 본받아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쫓아내신 것들을. 그런데 그렇게 오십오 년이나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오십오 년 동안 통치했어요. 그런데 언제 이 사람이 왕이 됐다고요? 열두 살 때 왕이 됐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여러분, 집안을 누가 어지릅니까? 어른들이 어지르는 사람은 뭐 그런, 그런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 다 치우는 건 또 어른들이 치워요. 여러분, 아이들이 한번 저희 집에도 아이들이 놀다 가면 <laughs> 정리정돈 하고 가는 일은 드뭅니다. 순식간에 어질러져요. 똑같습니다. 순식간에 어지러져요. 열두 살짜리 아이가 왕이 됐습니다. 순식간에 어지러졌습니다. 과연 그러면 그 주변에 누가 있었단 이야기입니까? 누가 있었단 이야기? 왜 그 아이가 그렇게 확, 한꺼번에 확 무너져 버렸을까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통치했을 때 그와 더불어 했던 신하들 중에 호시탐탐 저 왕을 이용하여 나도 잘 먹고 잘 살자, 아, 계속 이방인에게 뒷줄대는 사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잘 되었을 때, 잘 되었을 때, 곧 넘어짐이 있을 때라는 것을 긴장해야 돼요. 이게 우리의 영성이에요, 영성. 히스기야도 똑같았어요. 존귀할 때 교만했던 거죠. 잘 나가서 아버지에게 좋은 걸 받았으면 그때 텐션을 잘 유지해야 되는데 그 아이가 유지하지 못했다면 그 신하들이 그렇게 해야 되는데 한 방에 무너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성숙하기를 축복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살지 마십시오. 영적인 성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돼요? 정결해야 돼요. 그 정결함을 지켜나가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질서정연해집니다. 더러운 걸 보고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거죠. 누군가 치우겠지. 누군가 치우긴 누군가 치워요. 그게 치우다가 여러분 어느 끝까지 몇천 년 동안 유지되는 게 아니면 본인이 다 중심이 돼야 돼요. 이게 더러운 건지 깨끗한 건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삼 절 보세요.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성신을 경배하며 섬기며. 여러분, 할 수 있는 건 다 모았어요. 아버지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들을 이방인들에게 한꺼번에 다 주고 있습니다. 열두 살짜리 아이가 그렇게 오십오 년을 통치했습니다. 누가 이렇게 만들었겠습니까? 마귀는요, 우리가 잘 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때 더욱더 가까이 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긴, 불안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잘 됐는데 왜 마귀가 더 가까이 와요? 여러분, 원수의 목전에서 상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우리 주변에 사방에 우겨쌈을 쌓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텐션, 영성이 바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마귀가 내 코앞에 있다 그래도 두렵지 않습니다. 멀리 있어서 안 무서운 거는요, 그거는 어쩌면 나태해질 수 있어요. 가까이 있어서 더 텐션을 갖고 있는 것, 그 유명한 저 횟집 운송하는 그 생선 운송 기사들 얘기 있지 않습니까? 생선이 저 산지에서 횟집까지, 회센터까지 오려면 거기에 조그만 상어라도 집어넣어야 회가 나머지 생선들이 건강하다고요. 가까이 있으면 텐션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살아야죠. 아버지 은혜로 살아야죠. 우리의 목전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그것들이 꼬꾸라지는 역사가, 여러분, 난 여러분들 삶에 더욱더 강건해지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마귀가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얼씬을 못해요. 나는 이 깨달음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분명해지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일월성신을 섬겼습니다. 심지어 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 아들들을 불가운데로 지나갔다. 인신제사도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극악무도한 걸 하지 않겠습니까? 그걸로 끝났습니까? 칠 절. 또 자기가 이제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자기의 만족에 따라 하나님의 전에다가 목상을 세워놨습니다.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내 이름만 영원히 둘지라 하신 말씀 한 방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팔 절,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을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니 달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였으나. 완전히 보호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 율법, 율례, 규례라고 했어요. 율법, 하나님의 가르침. 율법은 여러분 자라 그랬거든요. 자. 그 율법에 따른 례 그랬습니다. 그 율법에 또 구체적인 규정이 있고 또 거기 하위 규정 규례가 있다 그랬습니다. 규, 자기가 맡은 규, 자격에 따른 그 것에 따른 각각의 일들까지 하나님께서 율법과 율례와 규례로 세밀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된다예요. 똑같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열었을 때부터 히스기야라는 아버지가 받은 성공과 실패 모든 것들을 마치 율법과 율례와 규례처럼 받았으면 그대로 살면 되는데, 그렇게 질서대로 사는 게 싫어가지고 무너뜨리고 질서 파괴하는 게 좋아가지고. 구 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아버지가 하나님께 가까이 간 것만큼 더 그 주변에 있는 타락하는 나라보다 더. 오슬로라고 하는 소가 있답니다. 지금은 멸종되었는데요. 이게 천구백육십 년도에 다 멸절됐답니다. 이 뿔이 이렇게 하늘로 탁 솟구치는, 그리고 덩치가 엄청 큰 소. 지금 뭐 슈퍼 소, 소, 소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됐냐면 원형 경기장에서 소싸움 시키다가 점점점 줄어드니까 저 북유럽 쪽으로 이제 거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귀족들만 남게 하다가 여러분 귀족들도 이제 못 살고 자꾸 멸종되니까 나중에는 마흔다섯, 전 세계에 마흔다섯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왕족만 사냥할 수 있게 하다가 일반 평민들이 사냥하면 왕이 아닌 왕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사냥하면 심지어 그 소 때문에 사형까지 시켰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천구백육십 년도 초반에 멸종되었습니다. 그 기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망하는 건 한순간이지만 되돌이키는, 되돌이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독일의 과학자들이 그거를 다시 유전자를 통하여 복제하여 다시 살리려고 했지만 되지 않더라 이거예요. 망하는 건 쉽습니다. 그러나 회복시킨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회복되었을 때 우리가 알아야 되죠. 회복되었으면 회복을 지켜야죠. 왜 어리석게 그 회복됨을 버려버립니까? 잘 좋은 것을 왜 버려버립니까? 그러나 마귀는 항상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보다 더 좋게 신앙생활하는 게 있어. 더 재밌게 신앙생활하는 게 있어. 그게 뭔지 모르겠습니까? 이겁니다. 너만 즐거우면 돼. 네가 즐거우면 돼도 더, 더 나쁜 거야. 너만 즐거우면 돼. 여러분, 신앙이란 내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내가 변화되고 내가 기쁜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너만이면 안 됩니다. 나만 즐겁고 나만 기쁘고 나만 만족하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므낫세의 실패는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는 내가 기쁘지만 나만 기쁘기를 원했어요. 주변에는 너만 기쁘세요라고 하고 눈가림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꾀임에 넘어가 너희들만 좋으면 되지 않겠느냐. 나만 좋으면 됩니다. 그렇게 살지 마시고 내가 좋음으로 인하여 너도 좋은 신앙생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기쁨으로 인하여 너도 기쁘는 신앙생활, 네가 기쁨으로 인하여 내가 기쁨으로 기쁨으로 충만해지는 그 은혜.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나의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서 충만하길 원합니다. 내가 네 안에 거하고 네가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잘 됐을 때 망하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그러나 그 잘됨을 지키려 나가고자 하는 바른 생각, 바른 믿음, 하나님은 우리를 잘 되게 하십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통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그것의 기준이고 그 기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증거입니다. 이 증거, 그 은혜를 놓치지 않는 오늘 이 하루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좋은 걸 왜 버리려고 할까요? 좋은 걸 왜 버리려고 할까요? 주님, 이 어리석고 황당한 삶을 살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면 만족해야 되는데 더 좋은 게 있다고 마귀가 속삭일 때 그건 바로 너만 좋으면 돼. 하나님, 이 교만의 잘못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이기적이고 개인적이며 오 하나님, 자기 야성에 쏙 빠져 물처럼 살아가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통치, 저 만물을 누려라, 그리고 만물을 통치하라, 내가 너에게 주었노라 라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예수님의 성도들, 성령에 사로잡힌 성도 되게 하시옵소서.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라고 말씀하였는데 우리는 나만 내 속에 갇혀 있습니다. 이 어리석음을 벗어버리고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아버지여 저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뻐하게 해야지 라고 하는 전도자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시고, 그래서 잘됨으로 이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충만한 상속이 되게 하시며 유산으로 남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함께 같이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 각자 기도를 드리시고 오늘 금요기도의 성령의 충만한 시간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있을 우리 자녀를 위한 특별 기도회를 위해서 기대하며 또 진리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